봄꽃이 만개하는 5월, 제작진에게 도착한 익명의 전화 한 통. 의미심장한 제보를 받게 되는데.
아, 나 참, 뭐 맞는가 모르겠는데 정원박람회 준비한다는 거 있잖아요. 정원만 조성하는 게 아닌가 봐요.
네?
아니 글쎄, 조경업체를 싹싹 긁어 모으는 것 같더라고요.
조경업체를요?
내가 아는 곳만 지금 10여 곳이 넘어간다 그랬나. 뭐 하러 그렇게 많이 모으는지 듣기로는 뭐 산업전? 뭐 그런 거를 한다고 그러던데.
관련된 정보를 찾던 중 저희 제작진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.
와, 다 모았어. 국내에서 이렇게 많이 한 적 있나?
없어, 없어. 이에 저희 제작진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.
조경업체는 왜 모으시는 거예요?
저희가 정원박람회 기간뿐만 아니라 앞으로 조경 관련 용품이라면 최신 소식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있어요. 현재 국내외 조경업체 70여 곳이 등록 완료된 상태고요. 5월 14일부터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. 자세한 사항은 서울국제정원박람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누구나 쉽게 조경 관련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있다는 서울국제정원박람회. 저희 제작진은 앞으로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.